가만히 심지어 서 있어야 되잖아. 아무것도 안 하고. 야, 겁내 빨리 가면은, 아니 빨리 가는 거 자신 있어 나. <laughs> 오픈런? 오픈런 나 잘할 수 있어. 의자 들고 가면 앉을 수 있다고요? 미니 간이 의자 같은 거 가져갈까? <laughs> 가가지고 접이식 의자 조그만 거 해가지고 <laughs> 아, 저기가 딱 대전이었네. 맞네. <laughs> 아, 김별똥? 김별똥이 간이 의자만 차라리 김별똥한테 거기 서 있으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그쵸? 그래도 의자가 되는 것보다는 가만히 서 있는 게 낫잖아요. <laughs> 그럴 바에는 차라리 서서 있으라고 하고서 나 잠깐 올라갔다 올게 하고서 이제, 야, 그래도 그 자존심은 지켜줘야 되지 않겠니? 혼자 서 있는 것보단 의자가 더 괜찮다고요? 그래? 아니 내가 뭐 옆에서 양산이나 그거는 들어줄 수 있어. 아니 내가 아니면은 정 심심하면은 한 번씩 와서 내가 이야기 상대가 되어주지. 한 번씩 와서 시원한 이제 음료수 사와가지고 약간 덥지? 하고서 이제 이거 먹어 힘내 하고서 가고. <laughs> 나? 아유, 요새 양산 가벼운 것도 많이 나왔대. 되게 가벼운 양산도 많다 그랬어. 근데 뭐 그 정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? 대신 서주는데 뭐 음료수 사다 주고 먹고 싶은 거 있다면 한 번씩 사다 주는 게 뭐 그게 어렵다고 해. 아니 야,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. 그래. 그래가지고 뭐 그 정도쯤이야 대신 서준다고 하면은 해주지. 화장실은 뭐, 아, 그럴 때 한 번씩 내 바꿔치기 하는 거지. 화장실 가고 싶다면 이제 내가 서 있, 아, 그러고지. 그러고 튀면 이제 죽는 거고 이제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아, 은하랑 나 화장실 하고서 알았어 갔다 와고서 이제 서 있는데 그러고 튀면은 이 자식 그냥 다 먹고서 그냥 먹 튀했네? 하고서 이제 <laughs> 가만 안 두는 거지. 한우 꽃등심 1kg를 거기서 어떻게 서서 먹는데. <laughs> 내가 잘 어떻게 지켜 화장실을. 아니 줄을 일단 한 명이 서야 될 거 아니야. 화장실 가는 거 가지고 내가 쫄래쫄래 따라가가지고 지켜보냐고. 그게 더 이상하잖아. 변태도 아니고. 가서 문 앞에서 이제 그 화장실 앞에서 언제 나오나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내가 뭘 변태야. 화장실까지 쫓아갈 정도는 아니야. 가끔씩 이제 좀 뭐 쫓아가고 싶을 때가 있을 때도 있기는 하겠지. 그치만 화장실까지는 아니라고. 뭔 <laughs> 열받네. 위치 추적기? 아니야. 그치만 난 신뢰가 중요하다 생각해. 신뢰를 가지고 이제 위치 추적기 대신에 난 김별동에 대한 신뢰가 있어 하고서 이제 믿는데 이제 믿는 도끼 이제 발등을 찍힌다면은 뭐 아쉬운 거지. 그렇지. 다시는 안 믿어야지.